이번에는 직육면체의 부피에 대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단위 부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. 자, 지금 가운데 보이시는 이 정육면체가 단위 부피입니다. 네, 보시는 바와 같이 네, 여섯 면이 다 똑같죠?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를 처음 구했을 때 썼던 단위 넓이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리 단위 넓이 같은 경우는 음, 가로 세로가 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이었죠. 네. 단위 부피는 각 모서리가 전부 다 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가 되겠습니다. 직사각형을 구할 때는 단위 넓이 개수를 구하는 방식에서 단위, 직사각형 넓이가 가로 곱하기 세로라는 게 나왔었는데요. 네. 부피 역시 마찬가지로 단위 부피의 개수를 세서 직육면체 혹은 정육면체의 부피를 구하게 됩니다. 그럼 네, 쌓기나무를 이용해서 단위 부피의 개수를 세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자, 보이, 앞에 보이시는 쌓기나무 개수가 총 몇 개인지 바로 보이십니까? 아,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네, 다 구하셨나요? 음. 우리가 단위 넓이에서 개수를 빨리 세는 방법이 있었죠? 음. 바로 가로 곱하기 세로였습니다. 자, 단위 부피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을 해봅시다. 음. 먼저 맨 아래, 맨 아래 보시면 음. 가로가 하나, 둘, 세 개, 세로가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럼 몇 개죠? 네, 열두 개죠. 자, 일 층 열두 개. 그럼 다음으로 이 층도 당연히 네, 열두 개. 그리고 총 몇 층 있죠? 하나, 둘, 셋. 네. 총 삼 층 있죠. 그래서 그러면 열두 개씩 세 개. 그러면 얼마죠? 네. 네, 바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은 삼십육입니다. 그래서 이 직육면체의 부피는 삼십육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.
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여러분 앞에 가, 나, 다 세 종류의 직육면체가 있는데요. 이 각각의 직육면체에서 조금, 음, 정육면체는 아니지만 조금 길쭉한 쌓기나무가 있, 있는데요. 이 가, 나, 다 직육면체에 이 조그만, 네, 얘네들, 얘네들, 네. 어, 이 젠가 모양의 쌓기나무가 몇 개나 채워줄 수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잘 모르겠다고요? 그러면 한번 가와 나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를 보면 일단 몇 층인지 볼까요? 일 층, 이 층, 삼 층. 예, 총 삼 층으로 되어 있죠? 그러면 삼 층. 아, 그럼 각 층마다 몇 개인지 봅시다. 음, 일일이 셀 필요가 없죠? 아, 여기 두 개, 여기 네 개. 그러면 두 개, 네 개. 그러면 총 몇 개죠? 네, 여덟 개죠. 여덟 개씩 하나, 둘, 셋. 삼 층이니까 네, 팔, 삼, 이십사. 네, 총 스물네 개입니다. 아, 그럼 이번에는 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는 일단 여기 하나, 옆에 하나 더 나올 수 있죠? 둘. 다음에 이번에는 세로로 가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세 개 보이시죠? 그러면 가로 둘, 세로 셋, 총 네, 한 층에 여섯 개인데요. 층은 총 몇 층이냐 하면 세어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총 사 층이 있죠? 네, 그럼 정리해보자면 네, 일 층에 이 곱하기 삼에서 여섯 개, 다시 여섯 개씩 하나, 총 사 층이니까 음, 스물넷. 아, 어, 그러면 가와 나는 개수가 똑같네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똑같이 가로 먼저 보면 하나, 둘, 셋. 네, 세 개가 있죠. 그 다음 세로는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세 개, 네 개. 총 그러면 일, 이 일 층에 총 열두 개가 있겠죠? 네, 열두 개가 있는데 이게 한 층, 두 층, 두 층밖에 없네요. 아, 그러면 얼마죠? 삼, 사, 십이. 그 다음에 이 층이니까 곱하기 이 해서 네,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이십사. 어, 그러면 가, 나, 다 직육면체의 삭히나무 수가 전부 다 똑같죠. 음. 아, 이렇게 다 구해보았습니다. 그럼 우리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앞에 있는 직육면체에서 이, 이 삭히나무 하나, 각각 이 하나가 총 몇 개나 있을까요? 정답은 수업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수고하셨습니다.